비브라토 bending, 이게 정말 이 색소폰 꽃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대단히 중요하고 참 쉽게 보일 것 같은데 너무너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강, 강의를 하느냐, 또 내 제자분들한테 어떻게 가르쳐주느냐, 일, 이, 삼 집 그 강의 안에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. 물론 유명한 우리 프로 원장님들이나 그 선생님들은 참 다들 잘하시지요. 그분들 말씀도 다 옳습니다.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이 bending이랄지 뭐 비브라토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일 집에 보면은 그 강의가 나와 있는데 사이렌 소리를 내보라 합니다. 자, 여기 좀 태어나서 그런데 이게 태어난데, 자, 이거 일단 넥만 빼봤습니다. 어떻게 사이렌 소리 나옵니까? 다시 한번 내볼게요. 이걸 좀 빨리 해볼까요? 자, 올라갈 때는 up bending 혹은 스쿱이 되지요. 내려올 때는 drop bending, 뭐 딴 말로 down bending이죠. 자, 여기 어렵습니다. 여기서 반달 모양에서 딱 스테이 해가지고 요 소리를 내야 되는데 거의 다 이럽니다. 자동으로 말려. 이 embouchure 자동으로 말려버려요. 아랫입술에 힘이 들어가 버려요. 그 롱 톤 연습하실 때 꼭 하루에 이십 분씩 연습할 때 이걸 연습하십시오. 자동 올라가 버려. 요것도 좀 빨리, 좀 빨리 해볼까요? 빨리 하니까 뭐가 나옵니까? 예, 비브라토 나왔지요? 예? 자, 이렇게 사이렌 소리를 제가 많이 내라고, 그래 지금 제가 많이 그렇게 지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솔직히 뭐, 뭐 구력이 한 육 개월밖에 안 된 분도 나한테 와가지고 요런 요령을 딱 터득하고 나니까 어, 얼마 안 돼가지고 비브라토 해버려요. 그렇다고 뭐 확실히 백 퍼센트 뭐 시원한 비브라토는 안 되지만은 아, 그런 걸 하더라고요.
항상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실망하지 말고.